아마 씨파 이거 더럽게 오래 걸리네. 그래도 기다려봐. 돈 된다잖아.
우리는 방 두 칸짜리 아파트에 살고 있었다. 한밤중에 뭘 하는데? 난 대화 소리에 잠을 깼다. 아, 뭐 하는데? 잠들 안 자고?
조용히 조용히 할게.
에어? 도대체 뭘 하는데?
아, 게임 좀 까느라고.
혁, 무슨 게임을 이 시간에 깔고 있냐?
그러게, 3시간째 깔고 있다. CA.
히오미, 미쳤냐? 뭔 게임인데?
리니지. CA. 그냥 잠 좀 자주라. 응?
자는 게 상책이다. 우리 집은 이렇게 리니지를 시작했다.
CA. 언제 끝나지?
리니지는 CD로 설치한 후 모뎀에 전화선을 꽂고 원클릭을 사용하면 당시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패치받는데 기본 4시간 정도 소요됐다. 이때만 해도 난 스타크래프트만 했다. 이 두 여자는 천사 같은 악마.